네, 국제무역의 이해 이 주차 강의에서 글로벌 무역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 쭉 공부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시간에는 좀 그 학술 논문 활용과 작성이라는 제목으로 좀 참고적인 강의를 여러분들한테 해주려고 합니다. 앞에서 이제 이론, 국제무역 이론을 볼 때 뭐 논문을 봤지 않습니까? 경제학자들이 그 제, 그 발표한 그런 논문을 봤습니다만은, 그래서 이 학술 논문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떤 그 상식적으로라도 좀 알고 있어야 된다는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추가 강의, 참고 강의를 합니다. 이 논문이라는 게 뭐냐, 학술 논문이라는 게 뭐냐 이거죠. 그것은 학문의 방법이나 이론, 발전 방향 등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를, 자기가 열심히 연구한 결과를 체계적으로 적은 글이다. 이거 체계적으로. 그러니까 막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좌충우돌 한 쓴 글이 아니고 체계적으로 어떤 이론에 대해서, 방향에 대해서 쓴 글이다. 그래서 영어로는 뭐 treatise라고도 하고 어 에세이라고 많이 해요. 에세이. 뭐 dissertation, thesis 뭐 씁니다만은 통 에세이 그러면 이제 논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예, 그래서 그러니 이제 이 에세이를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공- 어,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. 학위 논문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. 학위 논문이라는 것은 석사학위나 박사학위 논문을 쓰기 위해서 그 학 대학에서 요구하는 체제로 써놓은 게 이제 그 학위 논문이고요. 일반적인 논문은 뭐죠? 자기가 아, 연구한 일반적인 그런 논문은, 학술 논문은 자기가 연구한 결과를 적은 글인데 그 이, 이 학술 논문을 발표했던 걸 자기 논 학술 논 학위 논문으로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. 근데 일반적으로 논문 또 논설문이라는 건 뭐냐? 이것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저자가 자기의 학문적 연구 결과나 의견 주장을 논리에 맞게 풀어써서 일관성 있고 일정한 형식에 맞추어 체계적으로 쓴 글이다. 이 학술 논문이란 거와 이제 같은 그런 뜻인데, 자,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, 여러분들도 이제 그 논문 시험을 아마 논설에 대해서 그 고등학교 때부터 좀 배운 학생도 있겠고요. 할 텐데, 이 논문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 대학에서만 하는 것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졸업하고도, 졸업하고도 이제 다시 대학원을 간다든지 아니면 어떤 연구소에서 근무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그 이런 체계적으로 뭘 주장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 논문을 또 쓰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이런 이제 논문을 어떤 체계, 어떤 형식으로 쓸 거냐 하는 것들을 평소에 여러분들이 예, 그저 연습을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논문을 쓸 때는 과학적 방법론을 사용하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래서 논문을 쓸 때 어떤 그 체계적으로 어떤 주장을 해야 되, 되, 되지만 요즘 그 뭐 하버드대 램지어 교수가 뭐 일본군 위안부가 어떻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문제가 많다. 뭐가 그 증, 어떤 주장을 하려면 그걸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증명을. 근데 증명하는 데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실제로 어떤 실물을 뭐 이게 발굴을 해가지고 찾아내서 그것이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니까 하더라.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떤 사회 현상을 규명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한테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그것의 결론을 이렇게 통계적으로 의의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유명한 그 분야의 전문가들을 여러 사람을 이렇게 인터뷰해가지고 그걸 모아서 거기서 모아진 의견을 이렇게 예, 제시할 수도 있고요. 뭐 그런 이제 그래서 이런 과학적으로 어떤 것을 사회 그 자연과학에서는 당연히 어떤 실험을 여러 번 해가지고 어떤 결론을 내기도 해, 하죠. 그런데 사회과학에서도 사람들이 요즘 왜 예를 들어서 공부를 안 하냐라는 이제 그거는 요즘 사람들은 뭐 그 뭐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 공부를 잘 안 한다 뭐 이런 가설을 하나 세운다 이거죠. 그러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이렇게 조사를 해봐. 그래가지고 아, 게임을, 게임에 시간을 많이 투입하는 뭐 사람들은 공부에 열정이 없더라, 공부를 안 하려고 하더라, 이런 것들이 나온다 하면은 그것이 맞는 거고, 아니면 해보니까 그것이 아니더라 그러면 그 가설은 이론은 틀린 거죠. 그래서 자기가 어떤 이렇다라는 것을 어떤 가설을 세워놓고 그것을 증명을 하는 것을 과학적인 방법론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런데 논문을 쓸 때는 이런 과학적인 방법론에 의해서 그것을 증명을 해줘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논문은 이제 그 과학적 방법론에 의해서 실험을 하고 뭐 조사를 하고 해가지고 그걸 분석을 하고 해서 이제 그, 그 논문을 이제 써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어떻게 쓰느냐 하는 건데, 쓰는 이 체질, 이 형식이 상당히 국제적으로 어, 통일이 돼 있어요. 제일 먼저 논문 제목을 쓰겠죠. 그리고 누가 썼느냐, 저자를 여기다 쓰는 겁니다. 저자들을 이렇게. 그 다음에 저자의 소속을 쓰는 겁니다. 이건 뭐, 그 숭실대학교, 카이스트, 서울대, 뭐, 뭐 건국대, 뭐 단국대 뭐 이렇게 쓴단 말이죠. 거기에 뭐, 어, 대학원생이냐, 교수님이냐. 그러면서 마지막에 교신 저자를 많이 써요. 학술 논문에서는 뭐냐면은 이 논문에 대해서 저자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. 누구한테 연락을 해야 돼. 물어보면 누구한테 연락하느냐. 그게 바로 교신 저자입니다. 그게 교신 저자는 일반적으로 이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 모든 것을 어, 총괄한 음, 그런 이제 교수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쭉 그 위에 부분이 이렇게 작성되면 그 다음에 요약을 하게 되죠. summary를 하죠. 왜냐면 이 논문들이 일반적으로 그 실험을 만약에 뭘 했다. 실험을 뭐 일 년 동안 할 수도 있고 이 년 동안 할 수도 있고 엄청난 그런 이제 실험 데이터를 예, 가지고 이 논문을 쓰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논문이 이 논, 학술 논문이 뭐 열 페이지짜리도 있고 어, 열 페이지짜리도 있고 백 페이지짜리도 있을 수가 있죠. 그러면 그 방대한 걸 사람들이 다 읽어볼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논문의 내용을 요약해서 처음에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뭐 한국어는 초록 뭐 이렇게 하죠. 학위 논문 여러분들이 이제 석사나 박사 논문 쓸 때도 꼭 이, 이 요약이 앞에 들어가게 되죠. 자, 그래서 학술 논문의 구조는 항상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돼 있어요. Introduction, Result, 결과, 연구 결과, 그리고 discussion, 뭐 결론부 이렇게 예, 맺는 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논문은 항상 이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서 작성된다라고 어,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. 그리고 학술 논문 찾아 어디서 학술 논문을 찾아봅니까? 라는 걸 또 질문할 수 있죠. 그러면 우리 대학의 중앙도서관에 들어가서 교수는 주로 알아이에스에스를 많이 씁니다. 알아이에스에스. 그리고 그 우리 중앙도서관 그 학술 디비, 웹 디비에 들어가 보면 수많은 이제 그 학술 논문을 제공해 주는 그런 그 웹사이트들이, 포털 사이트들이 전부 그 이제 구독을 하고 있는 걸 여러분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뭐에 대해서 좀 논문을 찾아보겠다 한다면은 중앙도서관의 학술 디비에 들어가서 논문을 검색을 하는데 어, 국내 그 국내 그 논문 같은 경우는 이 알아이에스나 디비피아 국회 도서관이죠. 그런데 들어가서 찾아보면 우리가 국내 에, 학자들이 발표한 논문을 이렇게 전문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떤 그 논문을 이렇게 국내든 해외든 찾아보겠다 한다면은 보통 이 구글 스콜라라는 걸 많이 써요. 교수도 많이 씁니다. 구글 스콜라라고 치고 들어가면 거기서 그 학자의 이름이나 어떤 그 논문의 그 제목이나 이런 것들을 검색을 하면 그 논문이 뜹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아예 오래된 논문이나 이런 것들은 그 구글 스콜라 자체에 전문이 그냥 공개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아주 오래된 그런 논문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제목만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, 인덱스라고 그러죠. 인덱스만 나와 있는, 거의 대부분 인덱스만 나와 있는데, 그 어떤 경우에는 이제 뭐 운 좋게 그냥 더 다시 갈 거 없이 그냥 구글에 이렇게 이미 공개되어 있는 것도 우리가 아, 볼 수가 있고, 또 구글 스콜라에 보면 이것이 몇 번 인용됐다, 아, 그런 것들이 나오죠. 네. <laughs> 그래서 그 어떤 것, 어떤 논문들은 한, 하나도 인용이 없을 수도 있고, 인용이 뭐 백 번, 천 번, 만 번, 뭐 이렇게 올라갈수록 이제 유명한 그런 이론이 되고 유명한 그 논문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논문, 학술 논문 작성법 해가지고 카이스트 교수님이 그 유튜브에 올려놓은 그런 이제 영상인데, 여러분들 한번 어, 필요하면 읽어보기 바랍니다. 그래서 실제로 논설문 쓰는 요령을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죠. 제목이 만약에 중국 시장을 대상으로 화장품 온라인 쇼핑몰 창업 및 운영 전략에 대하여 논하시오라는 그런 게 이제 만약에, 그러니까 시험에서 여러분들 뭐 시험에서 나왔다, 이거 이제 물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따로 이제 학술 논문을 뭐 육 개월, 일 년, 뭐 이 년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, 그게 아니고 학교에서, 대학에서 이건 이제 그 뭐 기말고사, 중간고사를 본다고 생각했을 때도 이런 그 학술 논문 체제에 맞춰서 여러분들 쓰는 연습을 항상 하라 이거죠. 그래서 첫 번째 서론부에서는 어떤 문제 제기 아니면 그 뭐 여건 분석, 이런 여건 분석 뭐예요? SWOT 분석, 강약점 분석이나 뭐 제품 라이프 사이클 분석 뭐 이런 게 해가 현재 이렇다 이런 걸 서론부에 써주고, 그래서 이걸 연구를 해보니까 이런 전략들이 있더라. 그래서 어떤 그래프도 좀 이렇게 그려주고 그러면 그럴듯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연구해 보니까 아, 그더라. 일, 이, 삼. 이게 반드시 여러분들 간단한 그 논문도 항상 서론, 본론, 결론으로 좀 이렇게 일, 이, 삼 나눠서 쓰는 연습을 꼭 해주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 어떤 분들 보면 그래요. 대학 졸업반인 학생들도 논문 써보세요 그러면 빽빽이 무슨 뭐 하루 일기 쓰듯이 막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게 쓰면 안 되죠. 논문이랑 꼭 이렇게 챕터를 나눠 가지고 이렇게 예, 그 써야 된다는 거 여러분 꼭 잊지 말기 바랍니다. 네, 수고 많았습니다. 이 주차 강의 마치고요. 다음 주차에는 국제무역의 정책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